야, 여기 낮은 물에도 대박! 어머, 여기 막 한 줌 있다. 아니, 흐르지 말고 가라고! 와, 대박.
강의 오면 이게 다슬기 먹어야지.
네, 비타민 썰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되게 오늘 되게 강에만 나오면 뭐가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아야, 언제. 아니, 날씨가 추워지면 못 잡잖아요, 잡으려도.
응, 맞아요. 빨리 들어가요.
예? 응, 그래서 지금 막판인데 지금 바람도 살살 불고 하는데 나는 네가 지금 임신 중에 나오지 말라는데 어디를 나오고 그래.
괜찮다. 조금만 잡을게.
넌 조금만 잡고 언니가 좀 많이 잡고. 오케이, 바리?
자신 있지? 많이 잡아야 된다 언니.
아이, 난 이 다슬기만 보면 말 안 하지.
조용해지지? <laughs> 갑시다.
오늘 맛있는 다슬기. 어머.
원래 저 위에서 잡았었는데 여기도 한번 보자. 있나? 없으면 위에 올라가게.
이야, 야, 여기 낮은 물에도 대박!
그래 밤에 나와야 돼. 밤에는 하루살이도 없잖아. 난 이 아래서부터 잡을래. 언니 거기서 잡아.
와, 대박.
또 강에만 오면 저리 조용해진다? <laughs> 정말 이상해. <laughs>
와.
언니 근데 장마 지고 나니까 저번보다 물이 어때? 엄청 깨끗해져.
아니, 그리고 물이 깨끗해지고 물이 따뜻하다요?
물이 엄청 따뜻해. 어.
물이 왜, <gasps> 어머, 여기 막 한 줌 있다. 어머나, 어떡해.
고기, 아 고기 놓쳤다. 고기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야, 이게 왜 이렇게 내려오니. 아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올려라 물이. 야 물이 언니 깨끗해졌지?
야, 물이 완전, 야, 이런 걸 이래서 청정이라 그러는구나.
소리 봐라.
어머나, 어떻게 하니?
강원도는 물이 항상 깨끗해. 장마만 한번 지면 올해 장마가 막 며칠 3, 4일 막 비 매일 왔잖아? 한 번 쓸어 내려가면 이렇게 깨끗해.
야.
응?
내가 여기 낮은데 내 잡을 테니까 지금 좀 날씨 쌀쌀하다. 빨리 가서 라면이나 좀 끓여라.
나 조금만 더 잡으면 안 돼?
아, 진짜 빨리 가라니까. 욕 먹어. 어디 임산부가 일곱수인데. 야, 이 물, 아니, 이 물 좀 찍어주라니까.
이렇게 얼마나 깨끗해.
야, 대한민국 이 물에서 이거를 먹어야지 무슨 비타민이요. 아, 설미가 비타민이긴 하지. 비타민도 먹고 이것도 먹고, 예?
이래서 언니 저 조그만 골짜기에 들어가잖아? 가재 많다? 습해? 물이 7수에서만 사는 게 가재인 거 알지?
이 내 손톱 광고하는 게 아닌데 내 이 물이 아니 이 물이 이렇게 깨끗하단 말이.
물이 이렇게 깨끗하다고? 너무 깨끗해.
야, 이런 데서 사는 겁니다.
네, 에미나이.
이런 거 우리가 잡아가지고 여러분 많이 사서 드시라요. 예. 야는 다 지가 자꾸 소리 진짜. 빨리 가서 빨리 라면 끓이라니까.
손이 빨라갖고. 나 그럼 진짜 가서 라면 끓인다? 다슬기 넣고. 나 진짜 가서 라면 끓인다. 후회하지 말라.
빨리 빨리 가서 끓여 먹자.
다 끓이면 언니 소리 지를게.
오케이.
아, 알았어.
언니 그거밖에 못 잡았나?
야, 이게 왜 어쨌다고?
야, 빨리 잡아야지. 밥 먹고 살겠니?
야, 이 가시네 그냥.
많이 잡았네, 많이 잡았네. <laughs> 열심히 잡았네. 라면, 배고프면 라면 먹고 하자. 라면 끓고 있다.
오케이.
라면 먹고.
아, 잠깐만 있어. 여기 지금 밭만 났는데 얘는 가라 발저짝에. 아, 흐르지 말고 가라고.
라면 내 욕 먹을 줄 알았다.
아, 내 지금 이 밭만 났는데 와가지고 그래 너는.
언니 근데 라면 뿌리면 맛없다.
알았다고. 아, 진짜.
내 무서워갖고 어디 살겠니?
아니 지금 딱 밭만 났는데 얘는 너 그거 모르니?
와, 대박.
아, 이 오늘 이 헤드 이 전지가 왜 이렇게 큰 거야 도대체? 야, 현주야.
많이 잡았네. 이렇게 많이 잡았어, 그새로? 밥값 했네. <laughs> 나 지금 지쳐갖고 다슬기 한 줌만 넣으려고. 강의 이게 다슬기 먹어야지. <laughs> 다슬기 넣어야 물이 나오지.
그거 내 한 10분이면 잡는다 요즘.
그지? <laughs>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gasps> 야야야야야.
야, 맛있겠다. 다슬기는 진짜 한 30초.
응.
근데 이렇게 많어?
맞아, 좋다. 어? 와, 대박.
와, 많다. 자.
와, 냄새. 됐다 됐다.
아까부터 배고파서 국물.
아, 이 노동을 하고 먹는 어?
맛있지?
밥이 이 대박.
또 이렇게 밖에서 먹어야 더 맛있어. 그래, 아, 그렇게 앉아야 돼. 우리는 격식이 없어. 여자, 남자 없어. 그냥 이렇게 막 앉아서 먹어야 돼.
먹어야지. 오, 너무 나지. 어머나 어떡해. 야, 날씨가 쌀쌀하니까 이 국물의 맛이 더.
야, 내 팔이 이렇게 길구나. 우리 아들도 팔이 이렇게 길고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이 시간까지.
음.
이 시간까지.
음. 음. 음.
지금 딱이다. 응, 꺼. 응, 꺼.
아, 야, 이 국물이 대박.
너무 맛있어. 시원하지? 다슬기 나와서 그래.
다슬기 넣었는데 다른데? 음. 음.
야, 이젠 쌀쌀해졌다, 날씨가.
그러니까 딱이네. 음. 음. 아, 맛있다. 야, 너무 맛있다.
아까 내 김치 먹을 때부터 알아봤다. 배고파갖고 김치를 그렇게 주워 먹, 라면도 안 끓였는데 김치를 막 주워 먹고.
아, 배 터질 것 같다.
그래도 라면은 밥이지 뭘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 안 먹으면 이거 후회하니까.
후회해. 다슬기 혹시 들어가면 먹지 마. <laughs> 하나 들어갔다.
일 없어.
<laughs> 라면에는 뭐다? 라면엔 밥이다. 마지막 마무리.
짠하자.
나 지금 어떻게 알았어? <laughs> 건배하려고 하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
내가 담갔어요. 오징어.
맛있다. 많이 먹어야 된다. 또 잡아야 되면. 또 잡으려면 많이 먹고.
응. 야, 우리 라면 몇 개 끓였니 이제? 4개 끓였네.
여기.
나 집에서 이렇게 못 먹거든.
밖에 나오면 이렇게 먹는다.
내 다슬기 잡으면 이렇게 밥이 맛있어 먹긴 처음이다.
힘들어서 그래. 물에서 일하고.
그나저나 장마 지나고 물이 너무 좋아졌어요. 맑고.
너무 깨끗해졌지?
요즘에 계속 다슬기 잡잖아? 분리수거 정말 잘해야 되겠다. 환경이 깨끗해야 좋은 애들이 살 거 아니야.
정답.
응. 응.
나 조금만 더 먹을 거야. 왜 이게 이래 먹어야 또 가서 또 잡지?
넌 설거지하고 너 임신했으니까.
아, 나 정리만 해도 돼?
응, 응. 야, 이거 내 깔아앉는 거 아니야? 배가 너무 무거워서.
많이 먹었다. 언니 아까 막 이거 3개, 4개 퍼먹던데? 점심은 먹고 왔지? 점심은 먹었지?
야, 또 가자. 너는 요거 하고 있어라.
내가 다 청소할게. 많이 잡아와야 된다. 응? 많이 잡아. <laughs>
아, 내 머리. 현주야!
어!
평촌 간 다슬기는 언니한테 맡기고 정리 잘하고 있어.
어! 내 청소 다 하고 있을게.
내 여기 목이라서 요거 마저 잡아야 돼. 금방 잡아.